당진아재입니다. 전동 원격 운반차 보시면 지금 1500W짜리입니다. 돌리면 돌아가죠. 돌아가죠. 오른쪽, 왼쪽. 전동 무인 원격 운반차 이렇게 돌아가죠. 돌아가죠. 이거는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수동으로도 쓰고 싶잖아요. 무선으로 동작하는 건 됐어요. 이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무선으로 동작하는 것은 이왕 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하나? 수동으로 또 쓰고 싶다. 수동으로 쓰고 싶은데 요놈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오락실에 있는 오락기보다 감도가 조금 더 좋아요. 뭐 탕탕하는 내구성은 조금 떨어져도 오락실에 있는 것보다 제끼면 부드러운, 자꾸 갖고 놀아보고 싶은 그런 거 있죠. 항공기, 모형 항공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가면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작동되는 셔틀, 조이스틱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3선 3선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컨트롤러 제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수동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이런 조이스틱을 좀 쓰고 싶은데 스위칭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하면 이제 이렇게 딱 제끼면 이제 이 조그 셔틀 얘로 이제 박아 놓고 이제 고정을 하겠죠. 이제 베이스 만들어 놓고 얘로 이렇게 제끼면 와우, 앞으로 가라. 우리 오락실 오락하듯이 뒤로 가라. 이렇게 동작이 되는 겁니다. 자, 오락실에서 오락하듯이 앞으로 가라. 이렇게 됩니다. 조그 셔틀 재밌죠? 요걸로 이제 수동으로 싹 조정하시다가 의자 하나 만들어 놓고 싹 보자 조작하시다가 요거를 딱 하면 무선은 이제 끊겼기 때문에 동작이 안 돼요. 조그 셔틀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그 셔틀 경주사님 이거 탐나시죠? 해갖고 무선으로 해서 동작시켜서 이렇게 동작시키면 모다 두 개가 돕니다. 그래서 원격 제어 운반차도 이런 식으로 제가 개조해서 무선인데 이렇게 제끼면 무선 원격으로 하고, 제끼면 조그 셔틀로 해갖고 수동으로도 겸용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잡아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조그 셔틀은 이렇게 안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걸 이제 고정시킬 수 있는 이 카바죠. 이거 링 카바 피스 박아가지고 이렇게 딱 카바하고, 얘는 이제 포크레인 움직이듯이 이렇게 동작하시면 동작이 됩니다. 재밌죠? 원격으로도 가능하고 수동으로도 가능한 컨트롤러. 지금 48V 먹였는데 잘 동작이 됩니다. 이거 다 테스트 했고 영상은 저기 우리 유료 회원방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